맛있어요? 엄마도 한 입 주세요. 엄마 아 해주세요. 엄마 아. 아니야. 엄마 아 줄 거야. 응? 엄마도 아 줄 거예요. 엄마 아. 아니야. 한 입은 주겠지. 딸기 엄마도 주세요. 엄마 딸기 제일 좋아하지. 아. 난 엄마도 딸기 먹고 싶어요. 아, 아, 아. 천천히 먹어요, 천천히. 아. 엄마 아. 하나 엄마 딸기 주세요. 엄마 아. 헉, 고마워요. 착해요. 아, 이뻐요. 착한 애기. 맛있다. 맛있다. 고마워요. 우리 애기 정말 착해요. 엄마 딸기도 주고. 우리 애기도 먹고 싶은데. 아, 맛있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땅에 치지 말고. 응. 네, 맛있죠? 천천히, 천천히. 입에 있어요. 천천히. 냠냠, 꼭꼭, 냠냠, 꼭꼭. 천천히. 아. 어? 없어요. 다 먹었어요.